400억 비자금, 50곳 부동산. 이 숫자들이 교회 재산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명성교회, 그 이름은 이미 복음이 사라진 한국교회의 거울입니다. 이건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분별의 기록입니다. 등록교인 10만 명, 연간 헌금 400억 원, 헌금이 남아 비자금으로 쌓였고 교회 재산은 전국 50여 곳의 부동산으로 바뀌었습니다. 명성교회는 신앙 공동체가 아닌 탐욕의 제국이었습니다. 아버지에서 아들로 교회를 세습하는 그날 항의하는 수많은 목소리는 묻혔습니다. 그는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준 게 아니라 십자가를 물려줬다란 궤변을 합니다. 그의 일대기는 영화로 만들어졌고 교회 곳곳에 자신의 입간판을 세워놓으며 스스로 신격화했습니다. 또한 전두환, 이명박, 박근혜 등 전직 대통령을 칭송하며 교회는 예배 장소가 아니라 권력의 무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세월호 사건 당시 발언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나라를 바로 세우시려고 어린 학생들을 침몰시켰다고 말했습니다. 그건 설교가 아니라 폭력이었습니다. 명성교회는 이단의 표식을 숨기고 정통의 옷을 입었으나 그 안에는 탐욕과 권력이 있었습니다. 예수의 피로 산 교회를 자기 이름으로 팔아먹은 자들, 누가 진짜 이단입니까?